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모래요정입니다. 오늘 하루 어떻게 즐겁게 시작하셨나요? 어깨가 무겁고 조금 지치는 시간이었다면 저희 모래요정의 예쁜 다육이들 보면서 힘내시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처음으로 상품을 소개하는 시간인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상품은 두들레아 세트를 아주 착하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세 아이, 화이트 그리니, 파키포리아, 그리고 파키피덤, 이렇게 세 아이. 가격 궁금하시죠? 보여드릴게요. 파키포리아, 파키피덤, 화이트 그리니 해서 택배비 포함 5만원으로 20세트 한정 저희가 준비했는데요. 다 사이즈는 10에서 8cm, 크지 않은 아이들이고, 파키피덤이랑 파키포리아 같은 경우는 큰 사이즈는 여전히 가격이 만만치 않은데 요 아이들은 작으니까 좀 키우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요렇게 해서 두들레아 아직도 구매 못하신 분들 계시면 한번 구매해서 큰 대품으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집에 있는 아이들이나 아니면 혹시 이걸 구매해서 받으시는 분들은 못해도 4월 중순까지는 분갈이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두들레아들이 보면 여름에 휴면기다, 여름을 힘들어한다 이렇게 많이들 말하잖아요. 그런 말씀 들어보셨을 테고, 그 이유가 얘네들이 서식지가 캘리포니아 해변가에 주로 서식하고 있는데 해변의 산밑이나 낮은 지대에 주로 서식을 해요. 근데 캘리포니아는 여름 기후가 6월부터 8월까지 매우 덥고 건조한 그런 기후를 띠고 있어요. 바람도 많이 불고요. 저희 나라는 여름에는 오히려 매우 덥고 엄청 습하잖아요. 더군다나 장마철까지 있고. 그래서 그걸 견뎌내려니 아이들이 너무 힘드니까 이른 가을, 추석 지나고 아니면 이른 봄 이렇게 분갈이 하셔가지고 튼튼한 뿌리를 받은 다음에 여름을 나면 아이들이 더 건강하게 여름을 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분갈이 못 하셨으면 지금 아주 적기이니까 분갈이 해주시고, 여름쯤 다가갔을 때 두들레아들이 어떻게 관리를 해야 튼튼하게 자라는지 다시 한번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요 세 아이 아주 저렴하고 귀엽게 키울 수 있는 아이들이니까 꼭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많은 아이들이 있는데 한 번에 다 소개를 하기에는 제가 아직은 초보라 자신이 없어서 일단 여기 몇 아이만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 애플미, 초보분들이 처음 시작할 때 가장 좋아하는 미인 종류죠. 여기 애플미인은 아마 사과를 담고 물든 모습이 사과 같아서 애플미인이라는 이름이 붙은 것 같아요. 다육이를 판매하면서 느끼는 것은 진짜 이름 잘 지으신다, 그런 생각? 애플미인 합식하셔도 좋고 작은 분에 심어놔도 귀여우니까 요 아이도 해보시고, 요거는 로라 SP로 로라 교배종이에요. 로라 교배종보다 로라보다 조금 작고 로제트가 조금 더 동글동글하다고 보면 돼요. 잎장은 조금 얇고, 요 아이는 가격이 10,000원이고요. 색깔이 예뻐서 다육이를 모르시는 초보분들부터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까지 많이 사랑받는 소인제 금. 소인제 금만 있는 복륜금을 키우기에는 성장 속도가 아무래도 더디니까 복륜보다는 이렇게 섞여있는 아이들이 가정집에서는 더 키우기가 무난하다고 볼 수 있어요. 이 초록색 녹이 있는 아이들이 광합성을 해서 성장을 도와주니까 복륜금 같은 경우보다는 녹이 좀 있는 아이들로 같이 구매하셔서 키워보시면 건강하게 잘 커줄 거예요. 또 다육이가 물을 싫어한다 그래서 소인제도 덩달아 물을 굶기시는데 소인제는 너무 굶기면 말라서 죽어버린답니다. 소인제는 물을 다른 다육이보다는 좋아하는 편이라 다른 애들 한 번 줄 때 못해도 두 번은 주셔야지 가지가 가늘고 수분을 먹고 있는 잎장도 작고 그러다 보니까 물을 더, 특히 봄가을에는 시원하게 자주 주셔도 괜찮아요. 너무 굶기면 쪼글쪼글해지다 못해서 나중에는 말라서 죽어버리거든요. 그렇게 소인제금은 키우시면 될 것 같고, 아르제, 요 아이는 일단 묵으면 요렇게 연두빛 잎장이 점점 아이보리, 맑은 톤, 맑은 아이보리 톤으로 바뀌면서 보라색으로 피멍이 드는 것이 이 아이 특징이죠. 매우 매력적인 아이예요. 멘도사 교배종이라고 하는데 멘도사 어떻게 좀 닮은 것 같나요? 아르제가 보라색 피멍이 들어서 인기가 많은 품종인데 이 아이가 얼마나 예쁜지 저도 되게 좋아하는 품종 중에 하나라 화분에 몇 아이 심어 놓았어요. 한번 안 키워보셨으면 키워보셔도 매력적인 아이로 이렇게 보라색 피멍 든 거 보시죠? 이렇게 피멍이 드는 아이니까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요 아이는 아라베스크 많이들 보셨죠? 근데 기존에 많이 소개되고 있는 아라베스크와 조금 느낌이 다르죠? 이게 처음으로 들어왔던 아라베스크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어떤 아이든지 자구가 엄청나게 나오는 시기여서 자구가 뽕뽕뽕뽕 엄청 나오고 있어요. 요렇게 잘 분갈이 하셔서 두시면 자연군생, 멋진 자연군생이 될 요 아라베스크 12,000원이고요. 없으시면 하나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단풍이 드는 시기보다는 단풍이 오히려 점점 빠지는 시기가 가까워오고 있어요. 날이 더워질수록 다육이들은 단풍이 빠지거든요. 그리고 이것은 샴페인. 엄청 사랑받는 샴페인. 종류가 다양하죠. 핑크 샴페인, 레드 샴페인, 화이트 샴페인. 얘는 바로 그린 샴페인. 그린 샴페인이에요. 그린 샴페인 없으시다면 한번 키워보세요. 아주 짱짱하게 키워져서 아마 집에 가서도, 가정집에 가서도 튼튼하게 자라줄 것 같아요. 이 아이도 12,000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아이는 제시라는 아이인데, 제시가 두 가지 타입이 있더라고요. 이 아이는 슈퍼오션 뭐 그런 종류들 많이 보셨죠? 빨간 창들, 그 아이들이 교배가 워낙 잘 되다 보니까 그 품종들의 교배종인 것 같아요. 제시라고 이 아이는 10,000원. 제시인데 라인이 좀 덜 보이는 타입의 아이인데 약간 백분이 않더라고요. 조금 타입이 예뻐서 제시를 두 가지 타입으로 한번 가져와 봤는데, 이 아이는 제시 2, 이 아이는 제시 1 이렇게 해서 제시 1번, 제시 2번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을 한번 길러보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둘 중에 더 마음에 드시는 타입으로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요렇게 여기까지 소개해드리고, 다음에 저 많은 아이들 말이 조금 능숙해지면 그때 또 소개해드릴게요. 이 아이들, 콩분용 아이들도 제가 곧 다음 편에 소개해서 올려놓을 테니까 같이 구매하셔도 괜찮고 따로 구매하셔도 괜찮으니까 마음에 드신 아이들 보시고 많이 많이 구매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